이번에는 MBTI 검사에서 결정 방식인 T사고형과 F감정형에 대해 알아봅시다. 무엇을 근거로 결정을 내리는지에 관한 지표입니다. 머리냐 가슴이냐인 거죠. 사고형 T는 논리와 객관성을 근거로 공정한 판단을 하여 결정합니다. 공평하고 정당한 것을 좋아합니다. 최대한 객관적인 사실에 입각하여 결정합니다. 일 중심적이어서 냉정하게 보이곤 합니다. 감정형 F는 마음으로 느껴지는 느낌, 주관적인 감정을 근거로 판단합니다. 배려와 공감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결정을 할 때 누군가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고민합니다. 기분은 시시로 변하기도 하니 때로는 감정 기복을 보이기도 합니다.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주먹 센 사람이 이기죠. 썰렁 농담, 크크, 말싸움은 T가 이기죠. 그들의 말빨과 논리는 무적입니다. F는 싸우는 건 싫어요. 눈물부터 납니다. We are the world, 사이좋게 지내요. 우울해서 가방을 샀어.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 T는 어디서 누구랑 샀어? 얼마 주고 샀어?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은데. 더 우울하게 함 크크. F는 왜 우울해? 누가 우울하게 했어? 가방 사니까 좋아. 이제 안 우울해. 우울하면 또 사. 칭찬을 합니다. 어떤 칭찬을 좋아할까요? T는 객관적이고 근거 있는 논리적 칭찬이 좋습니다. 그냥 좋은 거 말고 무엇이 얼마나 어떻게 좋은지 설득되는 칭찬이어야 합니다. F는 칭찬을 먹고 삽니다. 그들은 고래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뻐. 칭찬은 다 좋습니다. 칭찬은 마음입니다. 누군가 고민을 말합니다. 뭐라고 답할까요? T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 말합니다. 이거 이거를 따져봐야 한다고 분석해줍니다. F는 고민 때문에 힘들겠다라는 말부터 합니다. 내가 도와줄 것이 있을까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차피 고민은 내가 해결해야 합니다. 크크, 돈 빌려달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빌려줄까요? T는 갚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냉정히 따져봅니다. 친구는 친구고 돈은 돈이고 F는 내가 못 빌려주는 것에 대해 미안해합니다. 어디서 내가 빌려서라도 빌려줘야 되나? 고민, 돈은 F에게 빌리는 게 좋을 듯. 크크, 서로에게 부탁 한마디. T는 F에게 속상할 때 울지 말고 설명을 해봐. 제삼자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F는 T에게 그렇지 않아도 속상한데 따지지 좀 마. 나도 안다고. 엠비티아이의 지표와 유형은 틀림이 아닌 다름, 다름을 서로 알아주면 서로 더 좋아집니다.